전연업 2 포트리스 건설 가능. 괜찮은 게 이거 하이테크일 거예요. 24tech. Tech 지도. 네, 우리 하이테크입니다. 프랑스가 23tech. 우리가 24tech. 오케이, 오케이. 자, 특화 넣고 성직자 로열티. 예, 자치도 내려주고 신드사가르. 잠깐 뭘까? 객층. 아우, 상길드가 너무 충성도가 낮은데, 충성도를 좀 올릴 수 있는 방법. 명예 5도 잃고 올리고요. 귀족. 이게 좋다 그러던데. 귀족 외교관? 이게 싸대요. 코스트가 고용 비용이 50%밖에 안 된대요. 이게 되게 좋다라고 하던데. 이거 쓰려면은 50 인플루 영향이 influence가 50 이상 되었을 때 쓸 수 있는 거. 네, 이런 것도 좀 쓰면은 나중에 좋을 것 같아요. 나 다 있습니다. 하나씩. 성직자, 상인, 귀족한테 다 한 명씩. 신학자 뭐 좋은가 여기 고용할 수 있고, 고용하면 고용 비용도 싸고 유지비도 싸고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병력 빨리 들어와. 이렇게 뭉쳐져 있니? 야, 뭉쳐있더니 많이 죽었다. 씨, 잠깐만. 우선 끊고 끊어놔야겠는데? 왜 안 움직여? 이 검은 깃발 떴을 때는 이게 문제죠? 보급 제한 걸려. 벌써 몇천 명이 굶어 죽은 거지. 한 군데에서 바보 같은 이라고. 씨. 또 보면 시프트 눌러줬는데 컨트롤이 안 됐구나. 보급 한 개 2.2. 사람들은 새로운 종교를 시험해보고 있습니다. 성인력 1의 기술 비용 오케이 하나 가고요. 아, 외교관계 넘는 거 이거 아깝다. 기술은 좀 찍을 거 없고. 또 병력 이동. 우선은 왈라키아는 어택을 할게요. 자, 외교관 없지. 돌아오면은 보헤미아 관계 개선 클레임. 보헤미아 불러와야겠다. 올리면 한참 걸릴 테니까.
<laughs> 승만 형은 이젠 끝났네. 분권주의가 떴으니까 아마 독립 각이 나오지 않을까. 예, 지금 나폴리한테 얻어맞고 있고 오히려 잘 됐어요. 나폴리가 먹으면은 나폴리한테 전쟁 걸면 되니까. 자, 문화적 황금기. 황금기 떴어. 문명도 아니고 명예 5. 98이에요. 위신. 좋습니다. 아, 여기 돌아왔죠. 자, 왈라키아를 치고 클램 어디 갔어? 아, 클램 안 만들었구나 아직. 쉣. 헝가리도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그러면. 아, 너무 오래 걸려. 오는데. 걸렸나봐 한번. 50초 0.1씩 올라가는 거 보니까 클램 만들다 걸렸네요. 83. 변이 너무 많으니까 굶어 죽고 있네. 18만 7천. 괜찮아. 또 차니까. 예비군 3,000명씩 차니까 매달. 입대가 줄을 섰어요 지금. 입대가 줄을 섰으니까 죽어도 돼. 좀 굶어 죽어도 돼. 또 차. 용병이 있을 텐데. 용병이 어디지? 나갔고. 코를 안 걸렸네. 다행히 오스만 쳤는데 별로 안 걸렸어요. 물론 여기 왈라키아를 치면 누가 누가 걸릴지 모르겠는데. 용병 여기 있네. 일로 바꿔줄게요, 장군. 오, 장군 좋아, 어디든. 개종 성공. 1707년. 아, 근데 그냥 너무 오래 걸린다. 19만 1000. 자, 월나라가 지원을 요청하다. 한 왕이 요구자가 이끄는 반란군이 월의 수도 카톤을 향해 진군 중입니다. 투캇, 인력, 관계도 20, 지원 도착에 투캇 20. 저 좋은데? 아, 월이 얻는다는 건가? 아, 투캇은 조금 떨어지고 인력은 다시 받고 병사와 자금을 보낸다? 네, 아, 이런 이벤트가 있네요. 월나라에게. 하사이한테 먹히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은. 돈을 줬으니까 알아서 크겠죠? 크게 상관없어. 왕이 왕권 바꿔도 되니까 상관없는데. 폴란드를 깨부숴야 되고, 이렇게 돌아 들어가서 보헤미아 동맹이 리보니안을 끌어들여서 이렇게 갈까? 차라리? 왈라키아보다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폴란드가 들어오니까. 클레임 좀 빨리. 헝가리는 동맹 없죠. 보스니아, 짜바디들. 노가, 몽하, 명예 어때, 자야 예. 이거 코 주는 건가 봐요, 그냥. 아씨, 너무 오래 걸리는데? 몇 년이 걸리는 거야? 클레임 하나 안 되는데. 대만에 식민지 폈다고요? 포르투갈 아닐까요? 영국이네. 건방진 영국 놈들. 기다려라. 곧 정벌해 주마. 개척해주면 좋죠? 개척해주면 좋아요. 뺏으면 되니까. Thank you요, thank you. 우리가 절대 먼저 성공 맞을 일은 없고, 서구화까지 했기 때문에. 예, 얘들 다 합쳐봤자 우리 절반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 하필 또 이게 클레임이 여기에 걸려가지고 클레임이 스파이가 걸려버렸어. 됐어요. 이게 그 하츠 오브 아이언에 있던 시스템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하츠 오브 아이언에서도 그 외교관이 걸리면은 늦게 나오거든요. 자, 이름도 안돼님 안녕하세요. 자, 보헤미아 불러들여가지고 방패로 삼고 서로 이제 힘도 좀 빼게 해놓고, 우리는 왈라키아 공략 다 해놓고, 폴란드 들어왔으니까 보헤미아 동맹이 폴란드 서로 동맹 깨질 테고, 우리는 또 폴란드 다시 치면은, 아, 그럼 또 폴란드가 점수가 안 될 텐데. 아, 그럼 폴란드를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렇게 체크하면? 그치, 이렇게 체크하는 게 낫겠지. 아니면은 리보니안 먹어야 되니까 리보니안 걸고 보헤미아 체크해서 체크? 이게 낫겠는데? 그럼 폴란드 동맹이 이게 최선이다. 이게 최선이네. 체크 거는 게. 리보니안, 예, 리가고 폴란드 동맹이 왈라키아 들어올 테고, 각개격파 할 수 있고, 오케이. 왈라키아 동맹 또 누구지? 다 체크할까? 네, 다 체크하고, 다 체크하고. 포르투갈은 안 되고, 포르투갈은 머니까. 아, 포르투갈은 네, 멀고 머니까 리가랑 폴란드만 걸고 보헤미아만 이렇게, 아이고, 걸고. 얘 땅 줘야 되나 이번에는?
하나 주지 뭐. 네, 이렇게 걸고 싸울 동안에 리보니안을 먼저, 아니 밑에서부터 먹죠. 자, 어디 클레임 걸까요? 골딘이 어디야? 레테가렌 갑시다. 이참에 아예 두 개를 부셔버릴게요. 조금 천천히 들어가자. 어차피 왈라키아는 들어가도 되죠. 들어왔을 테니. 안 들어왔... 밀란이 들어왔어? 어떡해? 밀란 없었잖아. 폴란드 동맹이 밀란이었나? 아, 폴란드 동맹이 밀란이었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토탈 해봤자 우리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폴란드는 안 올 테니까. 폴란드가 얼마죠? 포르투갈, 폴란드 아니야, 포르투갈. 2만이야. 포르투갈이 많네. 밀란이 좀 세고. 괜찮아, 괜찮아. 이참에 왈라키아는 그런데 안 들어온 거죠, 그러면은. 리보니안부터 먹어야겠네요. 리보니안부터. 갑시다. 쭉쭉 이동해. 아참, 우리 정부 체제 바꿔줄까요? 지금 바꿀 수 있나? 전쟁 중인데? 절대로? 정통성 99. 네, 이게 규율 5% 올라가니까. 오케이. 절대 제국, 명나라, 절대 군주정. 그냥 쭉쭉 달리면 될 것 같아. 병력 별로 안 세. 네, 다 달려. 공성해. 달려들어가지고. 알아서 치겠쥬. 오토 공격 있었으면 좋겠다. 가초바야 새로 나오는 것처럼. 자, 좋은 거는 규율이고, 이거 방기병구치 살짝 해고, 요새방어도 해고, 요새방어도 괜찮긴 한데, 이거 규율 3짜리로 한 육군 사기 정도 들어오면 좋겠는데요. 아, 요새 방어예요 또? 요새 방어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규율이 낫겠지? 지금 얼마죠 규율이? 6.3.6 규율 120%. 네, 괜찮아요. 요거는 보헤미아가 견제해줄 테고, 60년대 잡고 올라가서 공성. 오케이. 여기 재공성, 재공성. 아, 오늘 처음 오셨다고요? 예, 자주 오세요.
차차차라짜. 여기 옆에도 공성. 공성, 공성, 공성. 자, 싸우는데 리보니아는 또 의외로 셉니다. 리보니아 비결 110, 115예요. 원래 원체 세요, 리보니아는. 챙겨 나왔는데 22연대. 조심해야 돼. 걸렸다. 장군 못 쓰지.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고, 들어갔다가 나오고. 오, 졌어. 아, 전멸. 조심해야 돼. 애들 세. 이게 희한하더라고. 동률 동시에 들어가면 튕겨나오더라고. 조심해야죠. 장군 바꿔주고. 60년대. 먼저 선방 쳐야 돼, 이거는. 120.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전멸만 안 나오면 돼요. 인력 소번 해줍시다. 바꿔주는 거지 뭐. 뒤에 공성하던 거 빼주고. 병력 하나만 뽑을까요? 여기다 보충합시다. 전멸당하는 게 이지. 전쟁이 무서운 게 폴란드가 규율이 높아가지고 전멸당해버려. 그게 무섭죠. 브란덴도 상당히 셀 텐데. 아, 얘들도 지금 공에. 아, 다행히 헛발질. 공 하나만 찍었어. 다행이다. 공방만 찍었네. 규율 7.5야 근데. 육군사기 20%에다가. 자, 진정서가 떨어졌다. 농민들은 보통 그들의 소리를 내지 못했지만 보통 진정을 하기 위해 군주에게 접근하는 게 친문군과 같은데? 농민 봉기군. 그냥 명예랑 10 귀족 이룰게요. 지금 그거 들어줄 시간이 없단다. 미안하지만. 43. 우선 여기서 한번 맞닥뜨려야겠어요. 일로 유인해서 스탑. 40, 43, 36. 여기 다시 재공사하면 되니까. 18, 18. 폴란드제 믹서기라고요? <laughs> 아, 폴란드제 믹서기 너무 성능이 좋아. 얘들 장난 아니야. 돌아 들어갔어. 포위하자, 포위. 한 번에 그냥 3배 병력으로 쳐야지, 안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코어 바뀌었고 다행히도 overextension 임무 끝났고. 골스텐을 점령하자. 여기가 거기 아니에요? 리투아니아 쪽 아닌가? 리보니안 쪽 아닌가? 골 어쩌고? 골레스텐? 아니구나. 페르시아 땅. 예, 한번 뺐죠. 전쟁 끝난 다음에. 골레스텐 클레임 있으니까.
아, 일로 온다. 이거는 어떡하지? 먼저 들어가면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잡는 게 낫겠다. 역공으로. 못 들어가게 틀어막아야겠다. 30. 조금 간당간당한데 병력이. 선빵이고. 그래도 당하는 거보단 나. 야, 세다. 예, 어쨌든 이겼어. 정치가 사망. 괜찮아요. 됐어. 간신히 밀었고요. 많이 갈리네. 규율이 높아가지고 두 배 갈렸어. 표본 2만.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인력의 명나라 아닙니까? 인해전술의 명나라. 그냥 쭉쭉 가는 거지 뭐. 깡으로 가는 거야. 한 번씩 밀어내고 인해전술로 승부를 봅시다. 폴란드, 예, 여기 보헤미아도 한번 갈렸나봐요. 병력이, 아, 여기 있네. 튕겨나갔나 본데. 오케이. 빨리빨리 공성해서 빨리빨리 점수 따고. 자, 동맹 또 누구, 적은 또 누구지? 폴란드, 밀란. 밀란이 다행히 아직 안 왔어요. 밀란이 안 오고 있습니다. 밀란은 뭐 하고 있는 거지? 밀란 24,000. 전쟁 2개 정도 걸렸으면 좋을 텐데. 밀란 아직 조용하네. 밀란 조심해야겠어. 드랍할 수도 있어가지고. 아, 그 나사에서 인증한 모터 그거 나도 봤는데 진짜라며. <laughs> 진짜 나사에서 인증한 거라면서요. 거짓말인 줄 알았다는 거야 다. 그래서 여기 대기합시다. 그 음식점 사장님이 한 거지. 먹고, 예, 리가 먹고, 여기 대기. 여기가 요충지. 뭐가 잡다하게 애들이 병이 많은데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콜타임 누구 부를 수 있죠? 브란덴부르크 가자. 예, 불러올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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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빼버 많어. 빼버는 많이 모아놨으니까 불러. 요거 죽으려고 왔어요. 갈아먹고. 요건 좀 대기. 좀 대기. 됐어. 됐어, 됐어. 33, 폴란드. 343짜리. 52, 521짜리. 공성 한 번씩 더. 이리로 올라올 수 있나요? 못 올라가네. 이거 조심해야겠다. 여기 대기 그러면은. 요거 하나 공성. 먹고, 먹고. 일로 다시 들어온다고? 잠깐만. 스탑. 지휘관 바꿔주고. 77. 안 들어오네요. 그러면 살짝 뒤로.
요건 여기 대기. 뒤로 돌아 들어가서 일로 들어오죠. 락 걸리면. 락 걸렸지. 잡고 내려오는 거 먼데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우선 일로 이동. 자, 레벨 끝. 이 밑에 공사하면 되고 이젠 리보니아는 끝. 폴란드만 점령하면 돼요. 방어인데 지가 왜 없어? 아, 넣었는데? 질 수도 있겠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이기나요? 수발로? 이겼네요. 다행이다. 휴, 위에 공성. 자, 15만 2천. 자, 병력 그리고 하나 나왔을 거예요. 30년대. 그냥 쭉쭉 뽑아내. 저글링이야? 저글링 러쉬야? 아, 섬도 공성해야 된다고요? 요거 마저 공성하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거 틀어 막힌 건 아니겠지? 이동할 수 있다고 봤던 것 같은데. 여기 이동해야 되고, 여기, 아, 이 실어 나가야 되는데, 여기 한번 공성해 볼게요. 여기 공성되면 들어갈 수도 있어. 좀 병력이 별로 없죠, 폴란드. 낮음 떴고. 없어. 14,000, 14,000, 보병 14,000. 됐어, 됐네. 여기, 보헤미아. 아, 이제 왔다. 밀란 왔네요. 밀란 조심. AC 밀란 왔네요. 아, 자, 밀란도 질, 방, 보병 전투력 10%, 기술 비용, 교육료. 딴 거는 별거 없어. 보병 전투력 10% 정도밖에? 딴 거는 뭐, 밀란 24 테크. 근데 너무 들어가진 말고, 여기 어차피 브란덴부르크가 싸워줄 테니까 여기에나 마저 공성합시다. 뒤에서 대기해야겠네요. 용병인데. 여기 이동, 일로 이동, 여기 대기. 요새 요거 하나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외관 놀고 있는데 불란된 관계개선. 관계개선 해놓으면은 콜 잘 안 걸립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관계개선 초반에 좀 많이 해놔야 되는 이유가 관계도가 좋으면은 콜이 안 걸려요. 잘. 관계도에 따라서 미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친한 국가는 많이 안 걸립니다. 뭐가 많이 온다. <laughs> 옆에서. 야, 브란데 얘들은 너무 근본 없이 오는데? 지금 모여서 한 번에 뽑아가지고 오지. 그냥 막 쏟아붓네요. 이거 한번 보고 싶다. 어떻게 싸우는지. 누가 누가 이길까? 근데 브란덴이 선빵 쳤는데, 오, 브란덴도 꽤 많네. 물론 이거 다 합쳐진 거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됐네, 됐네. 18. 요거 배로도 하나 해주면 공성해주면 좋을 텐데.
쭉쭉 공성 들어갑시다. 13만 2천. 아, 이렇게 인력을 좀 소비해야 돼. 초반에. 지금 인력 쓸 데가 너무 없어가지고. 쭉쭉 싸워가면서 서로 갈아 마십시다. 요거 같이 돌격 들어갔어. 잡고 튕겨 나오고, 잡고 일로 들어가고, 잡고 일로 내려오고. 자, blockade. 행정형 이룰게요. 공성도 금방금방 하는구만. 다음은 누구야? 밀란이야? 다음은? 밀란 따로 협상할 수 있죠. 밀란을 그럼 어떻게, 아, 밀란은 여기 먹었는데, 밀란 어떻게 할까? 아, 독일과 소련이라고? <laughs> 그럴 수가. <laughs> 아, 자, 밀란. 밀란 어떻게, 이탈리아 애들을 어떻게 분할할까? 진짜 그런 것 같은데, 이탈리아랑 지금 <laughs> 싸우는 것 같은데, 폴란드 분할 점령하고. 이탈리아 물론 연합군 아니지만. 아하. 동맹 깰 거는 딱히 없고, 밀란은 그냥 해방? 나라 몇 개 정도 해방만? 딱히 딱 먹을 것도 없고요. 지금 코일도 쌓이니까. 해방하면 오히려 코일도 안 쌓이니까 해방 정도? 우선은 여기서 대기합시다. 네, 여기만 딱 먹고 밀란은 얘들이 알아서 먹겠죠. 우리가 굳이 들어갈 필요 없고요. 인력이나 조금 더 보충하죠. 다 점령 다 됐어요. 우리가 다 먹었어요. 쭉쭉 빼요, 뒤로. 인력을 보충합시다. 아니에요. 저는 그런, 예, 수용소 같은 거 안 세웁니다. 그건 너무 나갔잖아. 우리는 유교 공자의 사당을 세울 거야, 나는 전 세계에. 그런 나치가 아닙니다. 나치가 아니고 우리 공자의 사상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공자님 사당을 세워서 도를 가리킬 거예요. 나한테 오지 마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그렇지. 오우씨, 나한테 올라 그랬어. 좀 엄청 안 걸리네, 공성이. 아, 여기 못 잡네. 잡아줘야겠네, 내가. 단치. 오케이, 끝.
오스만 우리 라이벌이 아닙니다. 행정 900포인트 모였거든요. 행정 하나만 사용. 행정 효율 다음 오픈되는 게 21테크예요. 오케이. 그러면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아, 생산 효율이군요. 행정 효율 얼마지? 23테크. 23테크 찍고 보헤미아 공략할 수 있으면 배신 때려서 보헤미아 공략. 뭐야? 보헤미아 뺐네요. 뭐야? 보헤미아 진 거야? 왜? 엄청 멍청하다 얘들. 멍청해 멍청멍청해. 자, 우선 폴란드 점수 볼게요. 폴란드 저 보헤미아 멍청한 놈들아. 외관 불러오고 다시 먹어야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다시 먹죠. 아, 이게 먹은 거 초기화되는 바람에 다시 먹어야 돼. <laughs> 밀란 온다. 일로 온다. 그럼 밀란이. 어우, 조심조심. 대기 대기. 아이씨, 보헤미아 이 멍청한 자식들. 일로 가야겠다. 일로 갈 수 있나요? 갈 수 있네. 다행이다. 서로 보완할 수 있지. 근데 장군이 없어. 시간을 좀 끌어야겠는데 이렇게? 시간 내에 못 가겠어. 너무 깊숙이 들어오는 바람에 요거만 갈 수 있으면? 강인군 쓸까 말까. 아, 그냥 쓰지 말자. 잠깐 봅시다. 비율 110에 5.8, 3.3. 에이, 괜찮아요. 이겼네. 장군 없어도. 좋네요. 10원대 또 들어오네요. 25연대 들어가면 장군이 없으니까 지는구나. 자, 수상 3대 방문 명이 얻죠. 아, 밀란 새끼들. 밀란 자식들 어떻게 뺄까? 리가? 리가는 여기지. 아, 여기 위에 다 먹었구나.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네. 좋아. 예, 들어가자. 밑에 괜찮으니까. 자, 개종 한번 해주고. 밀란 애들이, 이탈리아 애들이 왜 이렇게 잘 싸우는 애들이 아닌데. 아, 여기 요새 때문에 문신의 폭이 좁네. 우선 빠지죠. 브란덴도 박살났나요? 브란덴이 위로 안 센가 보네요.
6800. 자, 포르투갈 협상할 수 있으면 빼죠. 79. 좋아. 점수 괜찮아. 79 점수 좋아요. 79. 과연학자 어차피 100점 못 먹거든. 70, 예, 96점 딱 좋아요. 공격적 확장 좀 많이 먹는데, 아, 위를 먹죠. 위를 먹죠. 밑에보다는 위를 먹죠. 위쪽을 먹죠. 딱 100점. Good이다, good. 100점에 돈 받고. 좋아. 해안을 완전히 틀어 막아서 배를 못 뽑게 하는 거지. 그렇지. 영원히 니들은 바다를 못 본다, 이젠. 딱 좋아. Good이죠? 됐어. 그리고 이젠 밀란만 빼면 되겠지? 밀란 너무 열심히 싸우지 마, 얘들아. 왜 이렇게 열심히 싸워? 천천히 싸워. 자치 돌리고. 남이 전쟁에 이렇게 열심히 싸워. 코어 받고. 전쟁을 조금 끌어야 되나요, 이거? 리보니안 속국가 되나요? 181. 먹고 부활? 다 먹고 부활? 다 먹을 수는 있나? 우선 뒤로 빠져. 현까지 들어갔고요. 리가 평화 제안. 우선 거절. 군사 요거 하나 찍을게요. 해군 훈련. 하나만 더 찍죠. 다 오픈하면 규율 올라가니까 5%. 외교관이 들어.